KKMD 639화 해외 군사 매체 글로벌 디펜스 코프 번역. T-62에 기반한 2세대 북한 전차 폭풍호까지 수입해가는 러시아. 급했군 급했어. 오늘 영상에서는 KKMD 시청자 한 분이 제보한 외신을 번역해보고자 합니다. 아마 국내 밀리터리 게시판에도 벌써 올라와 있을 것 같은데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길어지면서 만성적인 군수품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러시아가 북한의 주력전차 폭풍호를 도입해갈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입니다. 북한이라는 나라가 워낙 베일에 휩싸여 있다 보니 외부적으로 알려져 있는 정보들의 상당수가 추론 내지는 추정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결과 북한 주력 전차에 대한 자료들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헷갈리고 애매해지는 대환장 멀티버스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원고 작성 시간도 평소보다 길어지고 말았고요. 예를 들면 세계 각국 군사 전문가들이 북한의 최신의 주력 전차라고 설명하고 있는 폭풍호는 실제로는 없는 전차이며 천마 5호라고 부르는 주력 전차도 사실은 천마 216으로 불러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정확하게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으며 정리를 하려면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한 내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번 외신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키포인트는 북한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천마 시리즈들이 소련 시절에 만들어진 T-62를 기반으로 개량된 것들이라는 사실입니다. T-62는 구소련 시대의 기술이 집약된 걸작으로 소련 주력 전차의 최종 단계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현재 러시아에서도 여전히 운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군수물자들이 부족해진 러시아가 T-62에 기반을 두고 있는 북한 전차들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외신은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T-62가 1960년대부터 생산되기 시작한 2세대 전차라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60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개량에도 한계가 왔을 것이라는 사실을 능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기존 천마 시리즈로는 개량에 개량을 거듭해 3.5세대로 진화한 대한민국 주력전차 K1은 물론 K2 흑표를 상대하기 어렵다는 판단을 했는지 북한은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 신형 주력 전차들을 개발하여 공개하게 됩니다.
이 신형 주력 전차들에 대해 폭풍호다, 천마 5호다, 선군호다 등등 매체들마다 조금씩 다른 주장을 하고 있어 골치가 아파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기부터 북한의 주력 전차들이 T-62의 그늘을 벗어나는 중이구나 정도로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글로벌 디펜스 코프는 폭풍호에 대해 T-72를 북한이 역설계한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을 정도고요. 어쨌든 북한이 제작한 주력 전차들 중 선군호가 가장 최근에 개발된 것이라는 사실에는 의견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일부 해외 매체들과 글로벌 디펜스 코프는 선군호에 대해 포장된 도로에서 최고 시속이 70km에 달할 뿐만 아니라 더 늘어난 항속거리를 지니고 있어 대한민국 기갑부대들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기사 해당 부분에서 역주로 따로 설명드리겠지만 선군호의 전투 중량을 고려한다면 시속 70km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1200마력 이상을 낼 수 있는 엔진이 필요하지만 현재 북한 기술 수준으로는 1000마력의 엔진 생산은 언감생심이고 경제 제재를 당하고 있는 입장에서 수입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선군호는 주력 전차이면서도 대전차 미사일과 휴대용 방공 시스템을 별도로 장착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우수한 무장 능력을 지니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포가 있는데 대전차 미사일은 왜? 아군 대공 전력은 어쩌고 맨패즈는 왜? 라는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들은 선군호의 주포가 공격력이 부족하다는 사실과 아군 대공 지원 없이 적의 근접 항공 지원에 고스란히 노출되는 상황을 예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해외 군사 매체 글로벌 디펜스 코프가 2023년 11월 27일에 게재한 기사 North Korea to deliver 폭풍호 Main Battle Tank to Russia, 북한 주력전차 폭풍호 러시아로 인도된다 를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2년째 전쟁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는 주력전차, 총, 탄약, 포탄, 그리고 장갑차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다. 그리고 고갈된 러시아의 군수품 창고를 다시 채우도록 도와줄 수 있는 오랜 동맹국이 바로 북한이다. 우크라이나와 싸우고 있는 최전방에서 러시아는 엄청난 양의 포탄을 쏟아붓고 있는데 작년 한 해 동안에만 우크라이나를 향해 80만 발에서 120만 발의 포탄을 발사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러시아의 연간 포탄 생산 능력은 약 15만 발인데 반해 지난 한 해 동안에만 1천만 발 이상의 포탄을 발사해 이미 재고가 심각하게 고갈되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은둔한 지도자 북한 김정은이 오늘 러시아에 도착했다. 아마도 그는 틀림없이 그 유명한 무장 비밀열차를 타고 러시아로 향했을 것이며 이번 모스크바 방문 목적은 무역과 경제에 관한 문제들을 논의하는 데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북한 김정은과 러시아 푸틴의 4년 전 만남이 외교적 가시에 주 목적을 두었던 것과는 달리 이번 회담에서는 두 지도자 모두 새로운 협력의 시대를 확보해야 할 실질적인 필요성과 직면하고 있다. 김정은 국방위원장에게는 식량이 필요하고 푸틴 대통령에게는 무기와 탄약이 절실하기 때문이다. 그런 면에서 북한은 세계 최대 규모의 무기체계와 탄약을 보유하고 있다. 지금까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저지르고 있는 러시아를 위해 막대한 규모의 군사 원조를 제공한 나라는 이란이 유일했다. 무기를 공유하는 대가로 북한 김정은은 러시아의 곡물뿐만 아니라 인공위성과 잠수함에 대한 첨단 기술도 얻어갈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 러시아는 매달 우크라이나를 향해 1만 발에서 1만 5천 발에 이르는 포탄을 쏟아붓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지속적인 탄약 부족은 러시아로 하여금 타격 목표물을 보다 신중하게 선택하도록 강요함으로써 포병 전투 교리까지 바꾸도록 이끌었고, 실제 그 결과 러시아 포병 전력은 훨씬 더 치명적인 공격력을 지니게 되었다. 말하자면 이제라도 냉전시대 포병 교리를 버리고 21세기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러시아 동무들 이라는 표현이 적절한 상황이다. 이러한 재고 부족 현상은 포탄뿐만 아니라 개인 휴대용 소화기 탄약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소화기용 탄약의 분배 문제는 바흐무트 주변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던 용병그룹 바그너와 러시아 정규군 사이의 갈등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했다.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러시아 전차와 장갑차를 파괴하는 데 매우 능숙하다는 사실을 입증하면서 러시아 기갑 차량들 역시 빠른 속도로 부족해지고 있다. 대한민국 군 소식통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북한군은 노후화된 기갑 전력을 현대화시키기 위해 최근 7년간 개량된 무장을 갖춘 신형 전차 900여 대를 실전 배치했다. 천마 5호와 성군호로 알려진 이들 북한 신형 전차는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과 회전 포탑포 등이 탑재되어 있어 2010년 10월 군사 퍼레이드 때 처음 모습을 드러낸 폭풍호에 비해 개량된 버전이다. 천마 5호는 소련의 T-62 전차를 기반으로 제작된 북한 주력 전차 천마호의 최신 파생형이다. 해당 정보가 기밀이라는 이유로 익명을 요구한 이 소식통은 북한군은 2005년부터 지난해까지 900대의 신형 전차를 실전 배치했으며 이는 같은 기간 동안 대한민국이 실전 배치한 주력 전차의 2배가 넘는 숫자라고 말했다.
선군이라는 이름은 전 지도자 김정일이 빈곤하기 이를 데 없는 공산국가인 북한을 통치하기 위한 지침으로 제시한 선군 밀리터리 퍼스트 정책에서부터 비롯된 것으로 추정된다. 김정일의 이러한 선군 정책은 국제적인 경고에도 불구하고 미사일과 핵무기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그의 아들 김정은에 의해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 해당 소식통은 최근 100여 대의 선군 주력 전차가 포착됐으며 대한민국 합동참모본부도 북한 육군이 신형 전차를 주둔시킨 사실을 인정했다고 말했다. 북한의 신형 전차 선군호는 포장된 도로에서 최고 시속이 70km에 달할 뿐만 아니라 더 늘어난 항속거리를 지니고 있어 대한민국 기갑부대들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선군호 같은 북한 주력 전차에 대해 찾을 수 있는 자료들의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명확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현재 북한의 경제 사정이나 공업 기술 수준을 생각해 본다면 이들이 대한민국 육군이 보유하고 있는 K1 주력 전차 초기형과 같은 3세대 전차라는 일부 언론 보도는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전투 중량 56톤에 1500마력 엔진을 지닌 K2 흑표가 시속 70km로 달린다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45톤 정도 무게로 추정되는 선군호가 똑같이 시속 70km로 달릴 수 있기 위해서는 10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낼 수 있는 엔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수 조치에 시달리고 있는 북한이 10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낼 수 있는 엔진을 대량으로 구할 수 있을 확률은 극히 낮은 것이 현실입니다. 북한이 사용할 수 있는 엔진의 주 공급처는 중국인데, 중국 육군이 2500대나 운용하고 있는 96식 전차의 전투 중량을 보면 약 44톤이며 최고 속도도 65km로 선군호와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96식 전차 초기형에 탑재되어 있는 12기통 엔진의 출력이 730마력이라는 사실에서 선군호에 탑재된 엔진 출력도 그와 비슷할 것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전투 중량은 곧 방어력과 직결되는데요. 그런 면에서 전투 중량 44톤의 선군호는 전투 중량 54톤의 K1 주력 전차보다 방어력이 훨씬 떨어질 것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선군호가 방어력을 높이기 위해 추가 장갑을 장착한다면 700마력대 엔진의 출력 부족으로 기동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사실 선군호의 더 큰 문제는 북한이 자랑하는 신형 주력 전차라면서 대전차 미사일과 지대공 미사일이 별도의 무장으로 탑재된다는 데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는 이미 영상 앞부분에서 논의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 신형전차 선군호가 대한민국 기갑부대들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글로벌 디펜스 코프의 기사 내용에 개인적으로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북한 정권은 1970년대 후반부터 115mm 주포를 장착한 T-62 전차의 개량형을 생산하기 시작했으며 이후 소련과 중국의 설계를 기본 삼아 상당한 수정을 가한 것으로 판단된다. 대한민국이 2012년 발간한 국방백서에 따르면 북한은 약 4,200대의 전차를 비축하고 있다. 북한의 폭풍호 주력전차. 북한군은 폭풍호, 천마 215 그리고 천마 216처럼 서로 다른 이름을 지녔지만 동일한 것으로 추정되는 전차도 보유하고 있다. 이 전차들은 소련의 T-72를 북한 현지에서 복제한 것으로 아마도 중국에서 보내준 엔지니어들의 지원을 받아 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 시각적으로 미묘한 차이 외에 탑재한 무장 세트에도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북한군은 가끔씩 그들의 주력 전차나 데드 카피한 파곳 혹은 콩쿠르스 대전차 미사일 발사대에 AGS-17 또는 AGS-30 자동 유탄 발사기를 장착하기도 한다. 세심하고 꼼꼼한 독자라면 실제로 북한이 러시아에 전차들을 제공할 것이며 지금까지 언급해왔던 모든 요소들 덕분에 러시아가 북한으로부터 전차들을 획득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기회가 생기고 있다는 반론을 펼칠지도 모르겠다. 북한에 위치한 군사박물관을 방문했던 관람객들의 말에 따르면 폭풍호는 또한 천마 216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다. 땡땡호라는 접미사는 단어에 붙어서 해당 단어가 물체임을 나타내는데 제인즈 그룹 조지프 버뮤데즈 선임 분석관이 발간하는 북한군 관련 온라인 전문지 KPA 저널에 따르면 영어로 번역할 때 따로 번역하면 안 되는 단어라고 한다. 트윈 MG는 소련제 30 곱하기 29mm 구경 유탄 발사기를 기반으로 만든 물건이다. 왼쪽에는 대전차 미사일이, 오른쪽에는 휴대용 방공 시스템 맨패즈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중 유탄기관총도 장착되어 있다. 지금까지 해외 군사 매체 글로벌 디펜스 코프가 2023년 11월 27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북한이 최신형 주력 전차라고 선전하는 폭풍호나 선군호가 성능 면에서 대한민국 기갑 전력에 상당한 위협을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글로벌 디펜스 코프의 의견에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4,200대라는 숫자가 주는 압박감을 무시할 수는 없지요. 그 중에서 제대로 운용이 가능한 숫자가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고 해도 2,000대가 넘는 숫자가 되며 전쟁에서 무기의 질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무기의 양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광고 시청은 KKMD의 미래를 위한 양식이 됩니다. 후원 멤버 및 Super Thanks로 후원해주시는 고마운 분들의 댓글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챙겨 읽고 있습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KKMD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